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미성년자 자녀 한 명 있고 배우자도 소득활동을 하다 보니 신청인 일 인과 아이는 공동 부양할 의무가 있으므로 영 점 오 인 생계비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인 생계비를 적용하고 사행성 소비가 없다 보니 소득에서 생계비를 제외하고 그대로 변제금이 확정되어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거주하는 칠십팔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삼성카드, 하나카드, 오케이저축은행, 국민카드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칠천구백삼십이만 천오백삼십육 원이며 이자 칠십만 구천구백칠십칠 원, 합계 팔천삼만 천오백십삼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삼십만 사천사백구십일 원이 있지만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이 공제가 되므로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보험은 신청인의 보험은 공제 금액이 있지만 배우자의 보험은 공제 금액이 없어 이분의 일인 삼백삼십사만 백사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 합계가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일 개월을 근무하였고 미성년자 자녀 한 명 있어 일 점 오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장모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이백육십사만 칠천팔백칠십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육십육만 이백십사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구십팔만 칠천육백오십육 원을 삼십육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